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필수! 무사히 여기까지 오셔서 다행입니다. 전 벌써 며칠째 이 공허 분쇄자들을 상대하는 중입니다. 많은 병사들이 목숨을 잃었죠. 이 상태로는 제 기지가 오래 못 버팁니다. 요새가 완전히 무너지기 전에 저 공허 분쇄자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laughs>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분쇄자 한 놈이 곧 나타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계속하세요. 아, 예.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적 프로토스 신호 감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우리 무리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물어뜯을 대상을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계속하세요. 예. 시키면 해야죠.
아포칼리스크 상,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군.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좋습니다. 일과를 시작해보시죠. 목표는 저 분쇄자를 때려 눕히는 겁니다.
저 정도면 눈 감고도 날릴 수 있겠어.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이 동맹들도 같이 쓰고 다녔지.
대단하군. 우리 저그가 편의했습니다. 변이 완료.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충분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를 쓰러뜨렸습니다.
균열들이 열리고 있습니다. 분쇄자들을 바싹 구워버릴 준비하십시오. 금방 나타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저그가 편의했습니다.
감염이 두 배, 힘도 두 배, 안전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런 거라면 미라가 최고지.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동맹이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깜짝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분쇄자들이 출현했습니다. 사령관님, 모조리 불태워버리십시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명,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이 완료. 우리 무리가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공허 분쇄자들이 요새 천장에 구멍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 말은 즉 상황이 안 좋단 말입니다.
걱정하지 마라. 가까이 오는 건 모두 처치할 테니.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아군이 준비됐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광물이 동맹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대단하군요. 우리 저그가 변이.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놈들에게 대천사가? 내가 그렇게 찾아 헤매던 녀석인데! 저기 부탁이 있는데 저 대천사를 박살내 주십시오. 제가 다시 조립할 수 있게 말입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뭔 일 있어요?
저기요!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 보호하겠다. 특히 미라로부터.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변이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뭔 일 있어요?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잘 들린다.
전장의 균열 다수가 포착됐습니다. 상대해야 할 분쇄자들이 금방 나타날 겁니다.
준비 완료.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예, 후방 지원. 네, 깜짝이야. 뭔 일 있어요? 예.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건 아직 일부에 불과해, 내 사랑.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목표는 저놈들입니다, 사령관님. 저 분쇄자들한테 누가 한수인지 보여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 중이다. 탐지가 필요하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있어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후방 지원 대기 중.
야, 균열들이 또 보입니다. 분쇄자들이 금방 나타날 겁니다. 놈들을 통구이로 만들 준비하십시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내 아포칼립스가 준비됐다.
동맹이 건설로봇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대천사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아마도 공격 당하기 전까진 자가 수리를 할 것 같습니다. 하! 역시 기계가 아무리 좋아봐야 결국 조종사 실력이지 말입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동맹이 대상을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기를 장전하십시오. 분쇄자들을 청소할 시간입니다. <laughs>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야. 안 그래?
멋진 전투였습니다. <laughs> 이제 세 번만 더 싸우면 끝입니다.
을 찾았습니다.
그렇게 하죠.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대군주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야겠습니다.
좋았어, 우리가 해냈습니다. 다음번에 이곳에 오시면 일 차는 제가 쏩니다. 약속하지 말입니다. <laughs>